네, 실시간으로 올라왔던 질문들 제가 순서대로 추려봤는데요. 그럼 바로 이 부 첫 번째 고민 종목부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 첫 번째 고민 종목은 제주맥주고요. 매수가는 오천이백사십 원, 비중은 사 퍼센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오늘 제주맥주는 일 점 이육 퍼센트 오름세를 보여주면서 삼천이백이십 원의 종가를 형성했는데요. 어, 질문자님은 상장 직후에 진입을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손실을 많이 보고 계신데요. 전문가님, 이 종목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네. 채팅방에서 지금 방금 들어오신 분이 여태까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똑같은 걸 다시 물어보시네요. 방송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겠네요. 네, 지수 바닥, 지수 바닥이 한 번 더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보시냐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지금은 반등권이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지수가 내려갈 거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말고 조금 약간 과감하게 좀 주-, 종목이 올라가는 어떤 그런 부분들 지금 그 본인들의 종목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교체하는 어떤 기회를 좀 활용을 하시고 조금 너무 무서워하기보다는 시장의 흐름을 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 제주맥주 같은 경우는 그 편의점에서 흔히 예전에 되게 신선했죠. 뭐 수입 맥주만 이렇게 네 개씩 해갖고 이제 에일 맥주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그 먹을 수 있었는데 일단 제주 맥주가 나오면서 좀 우리나라에도 수입 맥주처럼 그런 맛으로 만드는 어떤 수제 맥주들이 파-, 이렇게 내 생겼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편의점 되게 신기했던 어떤 회사인데 그럼 코스닥 상장을 했죠. 상장을 했는데 공모가가 삼천이백 원이에요. 공모가 삼천이백 원. 근데 지금 오늘 공모가를 깼죠. 공모가를 깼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종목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교체하셔야 됩니다. 이거 일단 지금 어차피 이 종목이 내려왔지만 다른 종목도 다 깨졌죠. 지금 다 깨졌는데 이 종목은 공모가가 깨졌어요. 그래서 잘못하면 그 어떤 공모, 공모가로, 공모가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뭐 에스케이, 뭐 카카오뱅크라든지 뭐 사천 대 일이고 뭐, 뭐 천만 원 집어넣어도 뭐 한 주밖에 못 사고 막 그렇게 공모가에 그렇게 샀던 그런 주식들이 지금 거기 밑으로 이제 하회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이 맥주에 관련된 어떤 이런 회사가 사실 시장에서 인기를 얻기도 조금 어렵고 지금 어떤 그런 뭐 수급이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기관 쪽에서 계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지금 주식이 못 올라가고 계속적으로 여기서 팔아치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은행 쪽에서 지금 계속 매도가 나오는데 일단은 가지를 못하고 계속적으로 내려오고 있고 어, 이 은행이란 주체 속에서 이제 계속 매도를 하고 종목 교체를 하든지 어떤 현금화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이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시장이 반등을 해도 일 점 이육 퍼센트 정도밖에 못 올라갔는데 지금 모양이 상당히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신규 상장주잖아요. 더군다나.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또 오버행 이슈로 이 묶였던 종목, 묶였던 어떤 그런, 어, 물량들이 또 풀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신규 상장주는 안 그래도 위험한데 지금 굉장히 위험한 어떤 형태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지수 다 깨졌을 때, 그냥 다 깨졌을 때 이 종목 팔고 비슷하게 깨진 종목들, 다른 종목들 많으니까 좀 종목 교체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제주맥주에 대해서는 신규 상장주인데 거기에다가 지금 공모가가 깨졌기 때문에 종목 교체를 하자라는 의견을 주셨으니까요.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톡방에 보니까요. 지금 많은 분들이 또 갑자기 종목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일단 정답을 알려줘님은 건설주들이 힘을 못 쓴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혹시 지금 포트에 건설주들 보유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정답을 알려줘님, 건설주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비중 이 세 가지 남겨주시면 더 자세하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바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위에 보니까 지금 엘지전자랑 엘지디스플레이 상담도 부탁드린다고 하셨는데요. 오늘 또 일, 이 부에 나눠서 아, 조금 전이었나요? 또 엘지전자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는데 못 들으신 것 같아요. 놓치신 분들 다시 볼 수 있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너튜브에 검색창에다가 내외경제티비라고 검색을 하시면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 채널이 나오거든요. 그 화면에서 스크롤 하시면서 앞으로 돌려서 다시 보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외경제TV 다시 보기라는 채널에서는 지난 방송까지도 다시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종목들 지금 야호님과 야호님은 롯데렌탈에 대해서 또 어떻게 보시는지라고 전망 여쭤봐 주셨는데요. 순서대로 도와드릴 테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분 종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 두 번째 고민 종목은요. 제이엠티고요. 매수가는 사천육백 원, 비중은 삼십 퍼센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오늘 제이엠티는 일 점 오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천육백이십오 원에 장을 마감 지었는데요. 전문가님, 이 종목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네, 그 제이엠티. 제이엠티 같은 경우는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죠.
네.
예, 메타버스 관련주고 지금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 약간 상승이 앞전에 이제 좀 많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좀 같이 좀 많이 내려왔고요. 일단 어 제이엠티 같은 경우는 네, 실적을 한번 보면 작년에 일단 실적은 굉장히 괜찮았고요. 영업이익이 한 백억 정도 됐고 그리고 이제 뭐 이 분기에 좀 약간 실적이 줄긴 했는데 이 회사는 이제 그 제조, 전자제품 제조업체죠. 전자 제조업체. 그러니까 어 뭐 엘시디 패널이라든지 뭐 노트북이라든지 이런 부분, 노트북 모니터 이런 부분의 어떤 그 핵심 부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인데요. 어 일단은 그 오엘이디의 그 어떤 부품들을 만들면서 약간 메타버스 관련주를 좀 약간 묶였고요. 이제 매출처가 주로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 쪽으로 납품을 하는데 이 회사가 지금 그 배당도 하고 어떤 그런 좀 약간 우량한 회사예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작년에 배당을 한 오십 원 정도 했는데요. 일단은 어, 추세나 이런 부분들이 좀 약간 꺾이긴 했지만 이제 시장의 하락으로 인해서 조금 약간 부러지는 모든 종목들이 다 전부 이런 흐름들이 나오긴 했거든요. 이제 다만 이제 메타버스로 좀 주목받아서 올라온 게 있기는 한데 평상시에 굉장히 좀 재미없는 흐름을 보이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좀 반등이 나오면 지금 사천육백 원 정도의 매수시면은 네, 거의 지금 추세가 살아있을 때 사셨는데 일단 좀 뭐 흐름을 약간 보실 필요가 있어요. 보실 필요가 있는데 일단 좀 기다려보자. 일단은 지금은 어떤 종목이든 간에 조금 약간 기다리면서 반등을 하는 모습을 조금 봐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은 사실 지금 조금 약간 위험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전에 다른 종목들이 너무 많이 올랐고 이 시장이 급락하기 전에 바로 직전에 약간 주목을 받았던 업종이거든요. 그래서 뭐 선익 시스템이라든지 뭐 덱스터라든지 이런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이 거의 뭐 그 뭐 이렇게 고삐를 잡을 수 없을 정도로 막 너무 급등을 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나왔다가 지금 시장의 조정이 나오면서 이제 내려왔는데 과연 그게 그 분위기를 다시 타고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 조금 약간 의아스럽거든요. 근데 다만 이렇게 많이 안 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또 어떤 개인적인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의 이슈로 좀 추세를 다시 살릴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기는 한데 이제 이번에 시장이 반등할 때 얼마나 이제 조금 약간 반응이 나오는지 그 부분들을 조금 보실 필요가 있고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종목 교체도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 일단은 수급적인 측면에서 외국인들이 조금 내려올 때 조금 받아냈던 어떤 부분들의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지금 보이기 때문에 반등은 어느 정도 나올 것 같다. 반등은 어느 정도 나올 것 같다. 다만 이제 이 반등이 한 사천이백 원 정도까지 올라온다면 거기서 이제 맞고 거기서 이제 계속적으로 반등이 이제 나올 것이냐 아니면 거기서 다시 한번 바닥을 확인하고 다시 갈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한 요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만약에 종목을 그냥 어, 이 종목 말고 다른 종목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사천이백 원 정도에는 한번 잘라주는 게 좋고요. 만약에 그냥 들고 한번 나는 그 이 부분에 대한 종목에 대해서 좀 약간 길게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조금 한번 지켜볼 수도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일단은 보유 의견 드리고요. 향후 상황 좀 잘 보시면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이엠티에 대해서는 지금 외국인의 매수세에 반등세가 나올 것 같기는 한데요. 단기적으로 보신다면 사천이백 원 부근에서 좀 올청산하고 빠져나오자라는 의견을 주셨고요. 장기로 본다면 좀 더 지켜보자, 추세를 한번 지켜보자라는 의견 주셨으니까요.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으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고민 종목은 엑세스바이오고요. 매수가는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 비중은 이십사 퍼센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어, 네, 이 종목 이 분기 적자 전환을 했다는 소식에 지난주 수요일에 하한가를 맞으면서 장을 마감 지었는데요. 질문자님 굉장히 많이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전문가님, 이 종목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네, 이 종목 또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상황에서 그냥 종목 교체하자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 진단키트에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인기를 시장에서 잃어가고 있는 상태 속에서 실적까지 안 좋다. 그러니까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미국 시장에서 주로 이제 납품을 하는데 미국 시장에 이제 확진자 수가 급격하게 이제 줄어들다 보니까 이제 실적이 안 좋은 거죠. 또한 이제 그 여러 회사들의 경쟁사들이 지금 진단키트를 계속적으로 내놓고 있고 예전에는 씨젠에서 가장 많이 그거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그 여러 회사들이 진단키트를 이제 내놓는 회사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의 시장 경쟁도 좀 격화되고 있고요. 일단 시장의 관심 또한 어떤 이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진단키트에서 약간 백신 그리고 치료제 이쪽으로 좀 옮겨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실적까지 안 좋다면 지금 다른 진단키트주들은 그래 실적이 좋은데 받쳐주는데 이 종목은 실적까지 안 좋다면 갖고 있을 이유가 없고요. 지금 상황에서 종목들이 전부 다 다른 것들도 다 깨져 있을 때 빨리 그냥 다른 종목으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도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진단키트 관련해서 실적까지도 지금 뒷받침이 안 되기 때문에 매도를 하자라는 의견 주셨으니까요. 속상하시겠지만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꼼꼼하게 분석해 주시고 대응 전략까지도 세워주시는 우리 신광섭 전문가인데요. 전문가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란톡의 오픈 채팅 검색창에 주식왕 신광섭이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아래 보이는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실 때는 비밀번호 일삼오칠 꼭 입력하고 바로 입장해 주시기 바랄게요. 네, 그럼 다음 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고민 종목은 동구바이오제약이고요. 매수가는 구천구백 원, 비중은 십 퍼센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오늘 동구바이오제약은 영 점 구삼 퍼센트, 일 퍼센트 가까운 오름세를 보이면서 장을 마감 지었네요. 전문가님, 이 종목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네, 그 일단은 이 종목 이제 반대로 반대로 이런 종목도 지금 이렇게 다 깨졌다. 그러니까 반대로 이만큼 깨진 종목들을 그냥 이 동구바이오제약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이 많이 깨진 걸 이런 종목으로 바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런 대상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종목을 사라라고 말씀드리는 걸 이렇게 찝어서 말씀드리는 걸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런 괜찮은 종목도 지금 이렇게 깨졌다. 그러니까 엑세스바이오하고 별 차이 없다. 그러니까 그런 종목을 팔아서 차라리 이런 종목을 사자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종목은 일단 보유 의견 드리도록 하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피부과 피부과 처방 일 위, 그리고 비뇨기과에서도 상당 부분 이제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이제 그 의료계 쪽에서도 굉장히 알려진 회사고, 요즘에 이제 조금 핫한 거는 이제 그 줄기세포 추출 키트를 이용해서 그 화장품 사업을 하는데, 그 화장품 사업 말고도 그 방법으로 인해서 난치성 치료제에 지금 그 좀 적용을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그 삼 분기에, 올해 삼 분기에 그 스마트엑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나온 이 그러니까 줄기세포 추출 키트 이름이 이제 이 회사의 스마트엑스인데, 그 전신 경화증 수지궤양 뭐 적응증 여기에 이제 그 승인이 좀 예상된대요. 이게 이제 올해 삼 분기 정도에 이제 그 예상이 된다고 하고요. 만약에 그게 승인이 나면 이 줄기세포 추출 키트 중에는 세계 최초 개발이고 또 이제 국내 최초 치료용이라는 좀 약간 그런 어떤 영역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게 미리, 그러니까 미용으로 썼을 때는 가격이 비싸갖고 가격이 비싸서 조금 많이 확대되지 않을 것 같았는데, 이게 만약에 난치성 치료제로 간다고 하면 가격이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게 한 번 일회용으로 한 번 쓸 때 가격이 한 오십만 원 정도라고 하니까 치료용으로 쓴다라고 하면 좀 많이 이렇게 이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게 이제 그 이 지금 현재 그 신청한 거 외에 그 어떤 유방 재건술이라든지 뭐 당뇨병의 그런 어떤 족부궤양 그리고 이제 무릎 관절염 뭐 이런 쪽에 계속적으로 이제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근데 이런 부분에서 조금 약간 어 좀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 만약에 그 이번에 승인이 나면 이 순서적으로 아까 지금 말씀드린 이런 어떤 증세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이제 조금 신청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현재 그런 질병들이 지금 서울대 병원하고 강남 세브란스하고 서울 성모병원하고 이런 어떤 종합병원에서 좀 임상 이미 마무리 단계에 있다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이 회사가 또 이제 여러 회사에 투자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놈앤 컴퍼니라는 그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을 하는 회사에 투자를 해서 좀 재미를 봤죠. 상장을 했고, 그리고 이제 디앤디 파마텍이라는 회사에 또 지분도 갖고 있고요. 이번에 최근 들어서는 씨티씨 바이오라는 회사의 그 비아그라를 필름으로 만드는 어떤 그런 치료제를 만드는 그런 회사죠. 그 씨티씨 바이오라는 회사의 지분을 지금 매입을 하면서 좀 우호적으로 엠앤에이를 지금 시도하고 있는 과정에 있어요. 또 이제 이 그 동구바이오제약이라는 회사가 여러 회사에 계속적으로 투자를 하는 어떤 활동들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국제약품이 상한가를 갔잖아요. 근데 이 회사 또한 이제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 회사가 고지혈증 치료제 약물 중에 그, 그 페노피브레이트라는 어떤 그 성분이 또 코로나 치료제의 어떤 효과가 있다라는 지금 얘기가 있고요. 또 메토민이라는 어떤 성분이 또 코로나 치료제의 효과가 있다라는 어떤 부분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이 회사가 그 당뇨병 치료제 중에 그 다민서정이, 그러니까 디민서방정이라는 어떤 그 약이 있는데 그 회사의 성분이 또 이제 메토민이다 이런 얘기가 좀 있어서 약간 그 국제약품처럼 그 국제약품처럼 오늘 상승을 했던 어떤 그 코로나 치료제의 어떤 성분 이런 게 이슈가 되면 이 동구바이오제약 쪽으로도 어떤 그런 매기가 좀 오지 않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어느 정도 좀 예상이 돼요. 그래서 이 코로나 치료제가 얼마나 그 분위기가 확산돼서 어느 종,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러 가지 재료들이 쭉쭉쭉쭉 있으면서 기본적인 어떤 회사의 펀더멘탈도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지금 뭐 매출이라든지 뭐 실적이라든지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나쁘지 않은 회사고요. 그리고 수급이나 이런 부분들도 뭐 크게 나쁘지 않다. 제가 예전에 이 동구바이오제약 같은 경우는 좀 장기적으로 한번 들고 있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방송에서 추천을 해서 한번 들고 있어 본 적이 있죠. 예, 들고 있다가 어느 정도 그냥 너무 지겨워서 그냥 본전 이상 됐을 때 나오긴 했는데요. 나오긴 했는데 어쨌든 지금 계속적으로 뭐 크게 추세를 이탈하지 않았고 이번에 하락을 할 때도 단기적으로는 조금 가려고 하다가 만 구백 원까지 갔다가 지금 한 팔천 원대까지 내려오는 이런 어떤 흐름이 나왔으니까 일단은 가격 메리트가 좀 있고요. 일단은 가지고 계시면 일단 보유하고 좀 버텨보자라는 말씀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동구바이오제약까지 한번 대응 전략 도와드렸으니까요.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톡방 상황 이쯤에서 한번 실시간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 올라와 있는지 살펴보시죠. 지금 최근에 광고하시는 분들이 톡방에 들어오셔서 톡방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나가셨는데요. 시청자분들 안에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이 놀라신 분들이 많으셨어요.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프닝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일 대일 유사 수신행위나 금전을 요구하는 등의 모든 불법 행위를 엄중하게 금지하고 있으니까요. 이 점까지 잘 참고하시고요. 혹시라도 잘못 들어가시지 않으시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운영하시는 분들이 다 링크를 다 지운 상태니까요. 잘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네, 그리고 제주사랑님이 지금 바로 또 롯데렌탈에 대해서 종목명 매수가까지 올려주셨네요. 이전 방송을 못 봐서 올립니다라고 하셨는데요. 종목 상담 남겨주신 부분은 저희가 순서대로 도와드릴 거고요. 혹시라도 지난 방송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너튜브에서 검색하시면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 점까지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나운서님 팬이유님이 전문가님 영상 구독하고 열심히 배워갑니다. 네, 이런 뿌듯한 말씀을 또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스로 한다님이 뭐 나가셨다가 또 다시 들어오셨어요. 근데 좀 봇, 로봇 이런 건가요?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예민한 시간이니까요. 혹시라도 지금 사람 맞으시죠? <laughs> 광고 아니시죠? 로봇 아니시죠? 네, 소통 도와주시기 바랄게요. 오늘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신광섭 전문가가 여러분들의 고민 종목을 하나하나씩 자세하게 대응 전략 세워주시는 종목 상담 시간이니까요. 여기 톡방에 종목명 매수가 비중 세 가지 남겨주시면 순서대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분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고민 종목은 화신이고요. 매수가는 만 십 원, 비중은 십오 퍼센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오늘 화신은 오 퍼센트 가깝게 오름세를 보여주면서 장을 마감 지었는데요. 전문가님, 화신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네, 그 화신 같은 경우에 지금 그 채팅방에서 롯데렌탈 그냥 간단하게 언급하고 넘어가면은 신규 상장주고요. 수급도 좋지 않고 롯데렌탈 같은 경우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아요. 좋아 보이지 않고요. 일단 지금 뭐 렌트카의 그런 어떤 그런 그 회사들이 사실 이렇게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고요. 지금 모빌리티 시장에서 뭐 쏘카라든지 뭐 휴맥스라든지 여러 회사들이 지금 그런 카카오라든지 이런 카카오티라든지 이런 렌트카의 어떤 그런 플랫폼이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활용해서 뭔가의 사업을 하려고 할 때 이 다 그 이 롯데렌탈 이쪽에 다 경쟁자가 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점점 시장이 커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롯데 같은 렌탈 같은 경우에 지금 상장하고 나서도 지금 신규 상장주임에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하락을 할 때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빠져나오려고 생각하시고 추가 매수하거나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 종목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지금 시장 다 깨졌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종목 교체하자. 반등 나오면 좀 본 다음에 빨리 종목 교체해서 다른 종목 하자라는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신 같은 경우는
네.
화신 같은 경우는 좀 전통적으로 괜찮은 회사죠. 지금 현대 기아차의 그 자동차 관련 어떤 그런 부분에 좀 약간 좀 독보적인 회사기도 해요. 자동차 섀시라든지 어떤 그런 어, 휠 암이라든지 이런 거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번에 그 실적도 굉장히 좋았었고 제가 이 종목들이 밑에서 올라올 때 코로나 이후에 이천 원대에서 사실 이 종목의 이 회사의 저력을 좀 알고 있어서 사실 이날 윗꼬리 나오는 거 보고 여기서부터 계속적으로 사갖고 가지고 있었던 회사예요. 이천 원대에 사서 이거 나중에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있었는데 아, 너무 지루하게 움직여서 네, 뭐 이런 어떤 상승 속에서 조금 어떤 이런 상승 속에서 팔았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만큼 왔죠. 거의 이제 만 원 이상 올라오고 만 천 원까지 찍고 지금 조정이 나왔는데 일단 회사 괜찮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 회사가 지금 자동차 샤시 차체 부분 어떤 부품, 모듈품 이런 어떤 형태로 지금 그 현대 기아차에 주로 이제 납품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아이오닉 파이브, 기아의 이브이 식스, 뭐 제네시스 이브이, 뭐 제이더블유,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공급되는 모든 어떤 제품들에 이 회사가 이제 그 공급을 하고요. 그래서 현대 기아차의 어떤 회사가 뭐가 좋다라고 하면 이 회사가 계속적으로 급등을 하는 앞에 그런 흐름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그 그랩이랑 현대차가 그랩이랑 손잡고 전기차 보급 확대에 나선다 어떤 얘기가 나왔을 때도 이 회사가 뭐 거의 급등을 하는 어떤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가 그런 어떤 동남아 쪽에 협약을 통해서 뭔가 차를 뿌리고 뭔가를 할 때 좀 화신이라는 회사랑 뭔가 계속적으로 같이 하려고 하는 어떤 부분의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또한 이제 그런 어떤 전기차의 그런 어떤 성, 생태계 정착을 그 기아차, 현대차의 파트너로서 진행을 할 때 그 부분이 협업이 잘 된다고 하면 스마트 시티에 관련된 어떤 솔루션도 협업을 하려고 지금 예정 중이다. 어떤 이런 부분의 얘기가 있기 때문에 일단 회사는 굉장히 괜찮은 회사로 보여지고요. 이번에 시장의 하락폭에 비해서 하락이 굉장히 좀 많지 않거든요. 많지 않고 다만 이제 옆으로 계속적으로 기면서 자리를 좀 지키고 있는 기다리는 흐름 속에서 이제 하락을 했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도 여기를 뚫고 올라가기는 사실 쉽지 않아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판단을 좀 하실 필요가 있죠. 그러니까 만 원 정도에 사셨는데 이 위에 계속 왔다 갔다 할 때 여기서 이제 사셨는데요. 일단 지금 팔천 원 초반대에 왔을 때 이런 종목들은 반등이 나올 때 반등이 세게 나, 먼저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좀 어느 정도에서 자르고 다른 종목으로 조금 교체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계속적으로 이 종목을 들고 장기적으로 좀 약간 투자하는 마인드로 좀 보시기에도 뭐 크게 무리는 없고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선택 상황 속에서 아마 좀 판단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회사 자체는 괜찮고 앞으로의 상황도 좀 괜찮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화신에 대해서는 반등 시에 빠져나오시거나 조금 기다려보자라는 의견 주셨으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고민 종목은 코아스템이고요. 매수가는 이만 삼천백오십 원, 비중은 이십 퍼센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전문가님, 이 종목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네.
일단 그 아까 그 화신이라는 종목을 이제 만약에 저라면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질문을 한다면 저는 반등하면 빠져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바-, 빠져나오고 지금 코아스템 같은 이런 종목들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되는 어떤 이런 형태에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앞전에 상승이 크게 나오고 나서 크게 눌러놓고 지금 흐름이 굉장히 괜찮죠. 그리고 돌파해놓고 가려고 했었는데 이번에 시장이 급락이 나와주면서 지금 여기서 급락을 했죠. 그리고 나서 육십일선 깨지 않고 전체적으로 이평선을 돌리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약간 이 종목 흐름 괜찮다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줄기세포 치료제를 이제 만들고 제조하는 바이오 제작 업체 중에 좀 대표적인 종목이죠. 뭐 차바이오텍도 있고, 뭐 코아스템도 있고, 뭐 그 네이처셀도 있고, 네이처셀이 좀 약간 급등이 나오고 하는 어떤 모습들이 앞전에 나왔었죠. 그래서 줄기세포 치료제들이 좀 이 코아스템이 좀 약간 쉬는 기간이 좀 나오고 나서 지금 다시 좀 시작하려고 하는 어떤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 회사가 전 세계적으로 한 다섯 번째로 이제 줄기세포 치료제 상용화에 성공하는 회사고, 그리고 이 회사의 자회사가 있죠. 유명한 회사죠. 캐몬이라고. 제가 그 캐몬이 되게 재미있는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비임상 실험을 대행하고 뭐 효력이나 효과를 이제 분석하고 하는 회사거든요. 그 캐몬이라는 회사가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의 일을 받아서 했다고 해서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좀 올라갈 때 약간 좀 같이 어떤 흐름들, 노바백스로 인해서 예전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올라갈 때 캐몬이라는 종목이 크게 좀 상승하고 했던 그런 종목인데 그 회사를 좀 자회사로 갖고 있고요. 일단 전반적인 모습이 좀 심상치 않다, 심상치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이 종목 좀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 있고, 그리고 이만 삼천백오십 원이면 충분히, 충분히 본전 이상 올라오고 수익도 줄 수 있는 자리에서 사셨고, 시장이 조금 하락할 때 이제 같이 내려온 부분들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일단 보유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보유 의견 드렸으니까요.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네, 아, 두 종목 남았는데 아쉽네요.
아쉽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전문가들을 사칭하는 피해 사례가 많이 접수되고 있는데요. 저희는 일대일 유사수 신행이나 금전을 요구하는 등의 모든 불법 행위를 엄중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광섭 전문가와 함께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주식왕 신광섭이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아래 보이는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실 때는 비밀번호 일삼오칠 꼭 입력하고 입장해 주시기 바랄게요. 삼 부에서는 우리 신광섭 전문가는 이제 가시지만 저 혼자서도 여러분들이랑 열심히 소통을 할 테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잠시 후 삼 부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